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제주 지역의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을 통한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사우나와 종교, 재래시장 관련 집단 감염은 학교와 어린이집으로 확산되면서 누적 확진자가 이백삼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임시선별진료소가 설치된 제주시 동문재래시장. 시장 상인은 물론 인근 주민들까지 속속 찾아오면서 백삼십이 명이 진단검사를 받았습니다.
사우나 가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옆이니까 걱정되죠. 혹시나 모르게 그냥 접촉할 수도 있잖아요. 옆이니까. 그래서 혹시나 걸리면 어떡하나 싶어서.
어제와 오늘 신규 확진자 열여섯 명이 추가되면서 제주 지역의 누적 확진자는 이백삼십오 명. 이 가운데 세 명은 제주시 한라사우나를 방문해 이미 양성 판정을 받은 확진자의 접촉자로 파악돼 한라사우나 관련 확진자는 쉰한 명으로 늘었습니다. 특히 사우나발 확진자 중 이백십육 번과 이백이십 번 확진자는 각각 제주 제일고와 남광초등학교 재학생으로 확인돼 같은 반 학생들과 교사 등에 대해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제주시 오라동 사임당 어린이집에서도 한라사우나 관련 확진자 가족인 원생 한 명이 확진돼 해당 어린이집에 임시선별진료소가 설치됐고 원생과 보육교사 등 백여 명에 대한 검사가 진행됐습니다. 사우나발 확진이 가족 또는 지인 사이에 N차 감염을 일으키며 확산되고 있는 겁니다.
한라 사우나와 관련된 확진자 숫자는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긴 합니다만 아직도 추가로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밖에도 주요 발생 거점과 관련하여 산발적으로 N차 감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 김녕지역 전수검사에서 확인된 확진자가 지난 십삼 일 제주시 동문성당 저녁미사에 참석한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같은 시간 미사 참석자 명부를 확보해 참석자들에게 검사를 받으라고 당부하고 해당 성당은 오는 이십삼 일까지 폐쇄됐습니다.
이제 전화로 계속 다 확인해서 받으라고 하고 있고, 어 이제 결과 나오면 어쨌든 상시 연락 달라고는 했고.
전국에서 가장 확진자 수가 적었던 제주는 이달 들어서만 백오십 명 넘게 신규 확진자가 나오면서 인구 십만 명당 발생률이 전남과 경남을 앞질렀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제주도 방역당국은 지난 십이일부터 십칠일까지 제주시 용담 삼 동에 있는 칠공팔공 용두암 라이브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방문한 사실을 공개하고 이곳을 방문한 이력이 있는 도민과 관광객에게 진단검사를 받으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지난 십오일 오후 한라도서관 외국어 자료실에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방문한 사실을 확인해 임시 폐쇄 조치하고 접촉자들에게 진단검사를 권고했습니다. 한편 같은 날 오전 열한 시 칠 분과 오후 두 시 이십이 분 제주시 오라동 주민센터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접촉한 직원 다섯 명과 민원인 세 명에게도 진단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확산으로 인한 입원 수요 폭증에 대비해 공공의료기관 연계 체계가 가동됩니다. 원희룡 도지사는 코로나십구 합동 브리핑에서 제주대학교 병원 등 감염병 전담 병원에서는 코로나십구 환자 입원과 치료에 집중하고 나머지 병원은 다른 환자를 받아 치료하는 의료 협력 연계 체계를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경증과 무증상 환자를 수용할 삼백 실 규모의 생활치료센터 두 곳도 이번 주부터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 지역의 코로나십구 대비 음압병동 수는 이백팔십육 개로 이 가운데 상당수가 입원 환자로 채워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확산에 따라 제주 지역 모든 초등학교가 내일부터 원격 수업으로 전환됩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내일부터 오는 이십사일까지 도내 유치원과 초중고 모든 학교의 등교 수업을 중지하고 감염 확산 정도에 따라 연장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이 기간 중고교 기말고사는 삼분의 일 등교 범위 안에서 실시하고 유치원과 초등학교 긴급 돌봄 교실은 학급당 열다섯 명 이내로 운영됩니다. 한편 제주시내 어린이집 삼백육십오 곳에도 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휴원 명령이 내려졌고 다음 달 삼일까지 도내 경로당 사백오십여 곳의 운영도 중단됩니다. 사삼 당시 군사재판을 받고 옥살이를 한 생존 수형인 일곱 명에 대한 이 차 재심 선고 공판이 내일 제주지방법원에서 열립니다. 검찰은 지난달 열린 결심 공판에서 이들 생존 수형인에게 무죄를 구형했지만 변호사 측은 군사재판의 공소 절차 자체가 잘못됐다며 재판부에 무죄가 아닌 공소 기각을 선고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재판부는 지난해 일월 사삼 군사재판 생존 수형인 열여덟 명에 대한 일 차 재심에서는 공소 기각을 선고했습니다.
제주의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를 위한 전담기관이 설치됩니다. 제주도는 이천이십일 년 정부 공모에 최종 선정돼 예산 팔천사백만 원을 지원받아 내년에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를 위한 지역 특화 상담소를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특화 상담소는 디지털 성범죄 피해에 대한 최초 신고 접수와 상담을 지원하고 의료비와 무료 법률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제주도가 세계보건기구의 고령 친화도시 재인증을 받았습니다. 제주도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까지 고령 친화도시 일 기 실행 계획을 완료하고 앞으로 오 년 동안 어르신 행복택시와 돌봄 밥상 운영 계획 등을 담은 이 기 계획을 세계보건기구로부터 인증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고령 친화도시는 세계보건기구가 지난 이천육 년부터 추진한 국제 프로젝트로 한국에서는 서울과 부산 등에 이어 제주도가 다섯 번째 회원으로 가입했습니다. 제주 동초등학교 기부 모임인 고사리손으로 큰 울림을은 어린이 회원 서른여섯 명이 일 년 동안 모은 용돈으로 구입한 쌀과 세탁세제 등 백팔십만 원 상당의 물품을 저소득층에 전달해달라며 제주시 건입동 주민센터에 기탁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